12가지 띠별 성격 특성. 띠 운세 대신 알아보는 12가지 띠별 성격 탐구. 양띠의 성격. 친절하고 예의 바르며 착실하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소심하고 내성적일 수도 있습니다. 고상한 느낌이 풍기는 듯 하지만 한편으로는 성질이 급하고 인내심이 부족하여 매번 꾸준히 일을 진행시키지 못하고 시간을 허비하기도 하여 끝맺음이 약합니다. 못된 성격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약간은 불만이 있고 자존심이 아주 강해서 외고집쟁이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띠별 성격을 설명하는 것은 그저 전통적인 지식과 개인적인 견해에 의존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개인의 성격은 경험, 가치관, 환경, 유전 등 복잡하고 다양한 영향 요인에 의해 형성되기 때문에 성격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심리학적인 연구와 이론을 참고하는 것이 더욱 신뢰성 있는 접근이 될 것입니다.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